반갑습니다. 다이아몬드입니다. 2024년 4분기 일본드라마 목요일 드라마 한번 어떤 드라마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첫 번째 드라마는 더 트래블 너스 시즌2입니다. TV 아사히 계열에서 방송을 하며 2024년 10월 17일에 시작했습니다. 매주 목요일 21시 방영을 하고 끝에는 확대 방송했다고 합니다. 출연은 오카다 마사키, 나카이 키이치 주연으로 그 외에 야마자키 이쿠사부로, 모리타 미사토, 테라지마 시노부, 아다치 유미, 노로 카요 등이 출연을 합니다. 2022년 방송한 의료 휴먼 인기 드라마의 후속작입니다. 일정의 의료 행위를 실시할 수 있는 전문 간호사 자격을 가진 수하지만 프라이드가 높은 오카다 마사키와 타인을 대하는 자세가 유연하지만 불합리할 때는 한마디를 하는 수수께끼 가득한 거짓말쟁이 나카이 키이치가 최강 간호사 콤비로 다시 등장하여 생명의 현장을 개혁해 나간다고 합니다. 시즌2로 찾아온 더 트래블 널스입니다. 극본은 닥터 X의 나카조노 미오입니다. 드라마 주제곡은 사이토 카즈요시가 부른 나쿠나 그로리문, 울지마 글로리문입니다. 목요일 두 번째 드라마는 나의 보물입니다. 후지TV 계열에서 방송을 하며 10월 17일 목요일날 시작했습니다. 매주 목요일 22시 방영이며 저타는 15분 확대 방영했습니다. 주연은 마츠모토 와카나, 다나카 케이, 그리고 스노우맨의 후자와 타츠야입니다. 그 외에 사토 호나미, 츠네마츠 유리, 다카기와 유미, 타무라 가즈키 등이 출연을 합니다. 남편이 아닌 다른 남성 사이에 생긴 아이를 남편의 아이라고 속여 출산하고 키우는 탁란을 주제로 한 드라마입니다. 이 여성은 그녀의 남편 그리고 그녀가 사랑하는 친구 3명의 서로 얽힌 감정을 그린 완전 오리지널 극본 어른 연애의 드라마라고 합니다. 이번 드라마로 마츠모토 와카나는 쿠 연속 드라마 주연을 맡게 되었습니다. 노다이미가 부른 아시타 내일입니다. 목요일 세 번째 드라마입니다. 옥토 감정수사관 신노 아카리 시즌2입니다. 요미우리TV와 니혼TV 계열에서 방송을 하며 10월 3일 목요일에 시작했습니다. 매주 목요일 23시 59분입니다. 이토요 마리에 카게야마 유카, 아사카 코다이, 그리고 아찌 레나, 하마노 겐타, 이와세 요지, 타카노 아키라 등이 출연을 합니다. 이토요 마리의 주연으로 2022년에 방송된 인기 작품의 후속편입니다. 사람의 감정을 보는 형사와 물건에 남겨진 감정이 보이는 용의자, 이전에 없었던 감정수사의 막이 올라갑니다. 이토요 마리의 파트너는 카게야마 유카가 새롭게 출연을 합니다. 드라마의 주제곡은 미유나가 부른 아나타니 다키시메테, 당신에게 안겨서입니다. 오프닝은 사이식 피버 프롬 에그자일 트라이브가 부른 콜드레인입니다. 목요일 네 번째 드라마입니다. 데스게임이 기다리고 있다. 칸사이TV에서 2024년 10월 24일 목요일에 시작했습니다. 매주 목요일 24시 25분 방영하는 드라마입니다. 출연은 후가 와타루, 우메지마 미나미이며 그 외에 나미오카 카즈키, 하마츠 타카유키, 미야마 카렌 등이 출연합니다. 부당한 취급을 받고 TV업계에 일이 없는 방송작가 주인공 휴가 와타루가 데스게임 작가로 변신하여 잔악성과 기획력을 살린 데스게임으로 과거 원한을 풀어가는 복수 드라마라고 합니다. 목요일 다섯 번째 드라마는 츠츠이씨입니다. 요미우리TV에서 10월 10일 목요일에 시작했으며 매주 목요일 24시 59분에 방영하고 있습니다. 출연은 후지마 사와코이며 그 외 사쿠라이 레이카, 타니 마리아, 키타무라 유이, 키리우 마이 등이 출연을 합니다. 드라마는 시리즈 2개에 90만 부 돌파한 대인기 에세이 만화가 원작입니다. 확고한 신념이 있는 오타쿠 여자 츠츠이씨와 유쾌한 동료들이 펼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최고로 즐거운 재활동 라이프를 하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오프닝은 우타가 부른 人間 러버, 인간사랑이고 엔딩은 니시나가 부른 네코네 새우등입니다. 이상 2024년 4분기 목요일 드라마 5개 한번 알아봤습니다. 두 개의 드라마가 시즌1이 인기가 많아서 다시 시즌2로 나온 드라마가 있었고, 그 외에 드라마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또 원작들이 있고 오리지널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요일 5개 드라마 알아보았는데 이미 뭐 방송을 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런 본 드라마가 방송을 했고 누가 출연을 했으며 오프닝, 엔딩곡은 어떤 가수가 담당을 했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 드라마 줄거리도 말씀드렸으니 이 정도 참고하시면 일본 드라마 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이제 이상 일드 좋아하는 다이아몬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